마이데일리는 광명동 기자, 할리우드 배우 리즈 위더스푼, 사십구, 이 오랜 친구 제니퍼 애니스톤, 오십육, 위. 전남편 브래드 피트 집착설을 단호히 일축하며 쿨한 근황을 전했다. 이십오 년지기 위더스푼의 증언은 여전히 미디어의 뜨거운 관심을 받는 브래니퍼 커플의 과거를 새롭게 조명한다. 위더스푼은 삼 일 현지 시간 팟캐스트 암체어 엑스퍼트, 암체어 엑스퍼트에 출연해 사람들이 생각하는 애니스톤은 그런 사람이 아니다. 과거에 집착하는 타입이 아니다. 라며 그녀는 이미 옛일을 붙잡고 있지 않다. 고 강조했다. 위더스푼은 애니스톤이 브래드 피트와의 이혼 이십 년 가까이 지난 지금도 전 남편 프레임에 갇히는 현실을 안타까워하며 친구의 성숙한 태도를 대변했다. 이에 진행자 덱스 셰퍼드, 오십는 그녀가 브래드 피트를 그리워하는 사람이 아니라는 거군요. 라고 재차 확인했다. 위더스푼은 고개를 끄덕이며 절대 그렇지 않다. 제니퍼는 앞으로 나아가는 사람이라고 단언했다. 두 사람의 대화는 팟캐스트 청취자들 사이에서 제니퍼 애니스톤의 진짜 모습으로 화제를 모았다. 위더스푼은 이십오 년간 알고 지낸 애니스톤에 대해 그녀는 영적으로 매우 고결한 사람이라며 인간관계를 쉽게 끊지 않는다 는 셰퍼드의 말에 정확하다 고 공감했다. 위더스푼은 천구백구십 년대부터 애니스톤과 교류하며 프렌즈 촬영 현장과 할리우드 파티를 함께한 추억을 떠올리며 제니퍼는 늘 주변을 따뜻하게 감싸는 사람이라고 회상했다. 또한 그는 애니스톤은 정말 따뜻하고 환영하는 사람이다. 파티 호스트처럼 놀러와 하는 스타일로 매우 친절하고 온화하다 고 전했다. 위더스푼은 최근 애니스톤의 엘에이 저택에서 열린 브런치 모임에서 친구들이 제니퍼의 에너지에 힐링받는다 고 입을 모았다는 에피소드를 덧붙였다. 그녀는 과거의 상처를 끌어안지 않고 현재의 사람들을 소중히 여긴다 는 게 위더스푼의 결론이었다.
한편 애니스톤은 이천 년 브래드 피트와 결혼했으나 이천오 년 이혼했다. 이혼 사유로 피트와 안젤리나 졸리의 열애설이 불거지며 전세계 미디어를 뒤흔들었지만 애니스톤은 이십 년째 침묵을 지키며 클래스를 보여줬다. 이후 이천십오 년 배우 저스틴 서룩스와 재혼했지만 이천십팔 년 결별했다. 서룩스와의 별거 발표 당시에도 서로를 사랑하지만 각자의 길을 가기로 했다는 공동 성명을 통해 성숙한 이별을 증명했다. 현재 애니스톤은 더 모닝쇼 시즌 사 촬영과 함께 웰니스 브랜드 로라를 론칭하며 바쁜 나날을 보내고 있다. 위더스푼은 제니퍼는 커리어와 우정, 그리고 자신을 사랑하는 데 집중한다. 브래드 피트는 그녀 인생의 한 챕터일 뿐이라고 정리했다. 친구의 증언은 과거에 얽매이지 않는 제니퍼 애니스톤의 현재를 가장 설득력 있게 증명한다.